김부사님, 며칠 사이에 비트스탬프랑 빗소거래량 수배 증가했는데 하락장 때문일까 ODL 때문인가? 방장님 생각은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ODL 때문으로 보여요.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느냐, 근거가 무엇이냐고 이제 물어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은 코인스 PH 제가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바로 말씀드렸잖아요. 이 ODL 늘고 있다고. 근데 이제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야, 이거 갑자기 가격 변동성이 높아져 갖고 그 빨로 거래가 많이 돼 갖고 지금 볼륨이 일시적으로 느는 거 아니냐? 충분히 합리적이에요, 그 주장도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ODL 때문에 볼륨이 늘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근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안 뜨네 근데. 야, 이놈아! <laughs> 그럼 빗 섞어볼까요? 따라따. 계속 늘고 있네? 여러분 1700만 돌파했어요. 얘네 역대급 찍나? 2000만도 돌파하자 그냥. <laughs> 잘 나간다 그냥 아주. 자, 차트 한번 볼까요? 아이. 야, 이거 더 못 좁히나요? 이거 차트 잠깐만, 이렇게밖에 못 봐? <laughs> 이거 뭐야? 약간 비소 차트 되게 허접한데? 너 이거 뭐냐 이거? 야, 이거 <laughs> 15분 단위 이렇게 못 보는 거야 이거? 아, 이거 되게 웃기네? 제가 못 찾는 건가요? 비소 차트 이거 <laughs> 너무 웃긴데? 이거 뭐야 이거? 막 15분 단위, 1분 단위 이거 못 봐요? 되게 당황스러운데? 뭐냐 너희? <laughs> 어허, 정말 웃기네 이거. 네, 비소는 못 보네요. 코인스 PH 다시 볼게요. 아, 왜 너희 차트 안 떠? 떠봐 좀. <laughs> 왜 안 뜨는데 이거? 되게 웃기네. 아, 저 컴맹이냐고요? 네, 가끔 그럴 때 있어요. 컴맹이면 안 되는데. 아, 비스 알파라고 따로 있어요? 아, 맞다. 얼핏 기억나요. 아, 맞아. 알파 사이트라고 뭐 만든 거 있었어요. 기네. 감사합니다. 덕분에 생각났네요. 네, 이거 보면 되네. 자, 어우, 정신없어. 반짝반짝반짝 막. <laughs> 이 아래 볼륨까지 표기가 되어 있는데 볼륨은 어떻게 끊어야 되지? 볼륨을 꺼내고 싶어요. 볼륨을 꺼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얘는 전체 화면이고, 아, 여기 꺼낼 수 있겠다. 아, 여기서 볼륨. 볼륨 oscillator, 볼륨 차트 적용. 네. 자, 보세요 여러분들. 이거를 좀 더 5분 단위로 줄일게요. 아, 이건 너무 줄였다. 자, 15분 단위로 보죠. 자, 보시면은, 이 가격 변화 자체가 거의 없어갖고 의미가 없는데, 자, 보시면 여러분들 보이세요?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보세요. 사실 가격 변동성이 컸던 시점은 요 시점입니다. 보이시죠? 근데 볼륨 어떻죠? 요거밖에 안 돼요. 가격 변동이 제일 심했던 시점이에요, 이게 비수에서. 근데 요거밖에 안 되죠? 근데 반면에 가격 변동이 크지 않았을 때 이렇게 된 거 보세요. 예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구간이거든요. 볼륨이 좀 생긴 게. 근데 이게 달라요. 이 가격 변동이 심할 때 볼륨이 터진 게 아니라 그냥 가격 변동 별로 없을 때, 상대적으로 없을 때 이렇게 볼륨이 터져요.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, 이런 가격 변동이 일어날 때 투기 목적으로 거래되는 이 갑작스러운 볼륨 변화가 아니라 지금 가격 변동이랑 상관없는 볼륨이, 뭔진 모르겠지만 터졌다는 거죠. 근데 이 안에서 투기 목적 말고 있는 볼륨이 뭐밖에 없습니까? ODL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ODL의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. 지금 여기도 가장 최근에 여기도 가격 변동 거의 없는데 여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죠. 근데 여기서 볼륨이 또 터지잖아요. 예. 이런 거 보면은, ODL 때문에 볼륨이 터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업비트 차트 봐도 의미가 없죠. ODL 얘기할 때는, 별로 의미가 없죠, 업비트는. 그리고 국내는 제가 어제 그 특금법 설명할 때 말씀드렸지만 같이 그 국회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, 공식적인 검토서 그리고 개정안 내용 같이 살펴봤잖아요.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한 ODL은 한참 걸릴 걸로 보입니다. 적어도 저 법이 통과돼서 시행이 돼야 그때나 이제 anti-money laundering 이런 게 정비가 되기 때문에, 그때서나 가능할 걸로 보여요. 비트스탬프요? 볼까요? 비트스탬프도? 비트스탬프도 거래량 많이 늘었나요? 이 자식들 메인을 이 비트코인으로 해놔? XRP로 해놔야지. 얘네 영국 파운드 빨리 추가해줘야 되는데 안 하네. 자, 보죠. 너희는 차트 어딨니? 따라 TradingView.
갱신이 안 돼 있어요? 근데 그거 몇 번 질문 주셔갖고 제가 XRP 보유 계정 설명드린 적 많은데 별로 봐도 의미가 없어요. <laughs> 네. 왜 그런지는 혹시 이유를 모르시면 그거를 참고해 보십시오. 얘는 좀 따라갔네요. 이때 볼륨이 가장 컸습니다. 거의 한 1000, 만, 60만 개의 거래가 됐네요. 이때 가격 변화가 가장 클 때. 그리고 얘는 좀 상관관계가 좀 보이죠. 비트스탬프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 변화가 심할 때 볼륨이 많죠. 이 라인들 보면 지금 요 라인들이거든요. 예. 가격이 올라가고 있을 때 좀 많고, 반대로 지금 가격 변화가 거의 없을 때는 볼륨이 적죠. 그러니까 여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비트스탬프에서 거래되는 볼륨의 대부분은 투기 목적이란 거예요. 결국에 상관관계를 보면은. 예. 빗소 자체는 원래 거래량이 적었으니까 ODL이 조금만 들어가도 ODL의 특성을 보이는 그 흐름이 보이는데, 비트스탬프는 여전히 투기 목적이 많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. 지금 하루 볼륨 얼마나 되는지 볼까요? 6천만 개. 예, 어제 같은 경우 6천만 개인데 이 중에 대부분이 여전히 투기 목적이라는 거예요. 그 가격 변화의 상관관계에 따라서 볼륨이 늘었다 줄었다 하잖아요. 예. 아직은 여기 ODL 볼륨이 투기 볼륨에 비해 훨씬 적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. 이 흐름을 보인다는 건.